우리 단감밭입니다. 오늘이 10월 16일, 낙엽이 다 떨어지고 올해 감은 실패, 감이 하나도 안 남아 있습니다. 이게 옆에 집안 형님 집 단감, 감도 크게 달려 있고 잎도 그대로 새파랗게 있습니다. 근데 우리 밭은 가지만 앙상합니다. 이게 원인은 둥근무늬 낙엽병이라고 합니다. 낙엽을 다 걷어서 묻든지 태우든지 하라는데 답이 없습니다. 올해 단감 농사는 이걸로 실패입니다. 낙엽병 약을 치는 시기를 놓쳐가지고 한 달 전부터 낙엽이 지기 시작하더니 2주 전부터는 감 싹 다 떨어지고, 그나마 이 나무는 잎이 몇 개 붙어 있습니다. 이파리 보시다시피 새카맣게 저게 둥근무늬 낙엽병이라고 합니다. 올해 처음 왔을 때는 몰랐는데 공부 많이 합니다. 전체 전경을 한번 보십시오. 우리 밭, 집안 형님 밭 완전 비교됩니다.